여러분 안녕하세요. 맘대로 정원사예요. 오늘은 제가 어, 우리 집 정원의 화단 가장자리 다듬는 법과 어, 평소 제가 화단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 땅을 파지 않고 어, 제가 그 내면에 화단 만든 그 방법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어, 잔디 그 가장자리를 어, 다듬어 주세요. 트리머를 이용해서 어, 다듬어 주시는데 어, 조금 소리가 크게 들릴 거예요. 아, 그 다음 어, 실이나 어, 주변에 있는 호스 아니면 스프레이로 어, 만들고 싶은 정원 윤곽선을 이렇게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삽을 이용해서 어, 표시를 해주세요. 화면을 이 배속으로 돌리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어, 보이는데요. 어, 이 작업은 두 시간 작업이었어요. 어, 이틀에 걸쳐서 제가 한 시간씩 어, 밖에 나가서 일을 했는데 어, 저는 화단을 꾸밀 때 어, 남편은 잔디밭을 그 관리하고 어, 저는 화단을 꾸미는 거로 어, 미리 약속했기 때문에 어, 제가 화단은 제가 관리하고 있어요. 근데 어, 혼자서 어, 잔디를 걷어내고 땅을 파고 어, 이런 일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방법은 어, 화단 윤곽선을 저렇게 만든 다음에 그 호미를 이용해서 어, 조금 파주시면 어, 골이 생기죠. 어, 그 위에다가 이제 제가 종이박스나 어, 신문지 이런 것을 어, 좀 캐캐로 어, 올려놓고 물을 흠뻑 주시게 되면 음, 종이가 흐물흐물해져요. 어, 그때 흙을 어, 덮고 거름흙을 듬뿍 좀 덮고 어, 다음 그냥 놔두면 또 거기 거름흙 위에 어, 잡초들이 와서 싹을 틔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름흙을 뿌려주신 다음에는 꼭 멀치를 어, 또 같이 깔아주시는 것이 좋아요.
영상 계속 보시면 제가 어떻게 화단을 어, 만들었는지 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 한번 보시고 어, 집에서 더운 여름에 잡초 뽑냐고 어, 너무 애쓰시지 마시고 어, 정원 가꾸면서 여유 있게 어, 생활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도 한동안은 어, 정원 리기퉁이 잡초 뽑으러 다니냐고 한 이 년은 힘들었었어요. 근데 가을에 잡초가 특히 심한 데는 어, 두꺼운 판지를 깔고 어, 멀치를 부어 놓으면 그 다음 봄에 어, 잡초가 더 이상 안 나오더라고요. 어, 그렇게 잡초 없이 화단을 가꾼 지 어, 이제 거의 이 년, 이 년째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 집에서 그 작은 화단을 어, 가꾸실 때는 음, 저와 같이 이런 방법으로 어, 하시면 쉽게 잡초를 어, 관리하실 수 있고요. 어, 큰 곳 같은 경우는 어, 좀 다른 방법으로 해야겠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약품이나 비료 같은 거는 음, 잘 사용하지 않고 매년 거름흙하고 멀치만 뿌려주고 있어요. 어, 물을 이렇게 충분히 주셔야지 어, 밑에 있는 그 종이가 흐물흐물해지고 빨리 썩더라고요. 이 멀치를 뿌리실 때 주의하실 일은 어, 나무 너무 근처에는 어, 뿌리가 습하기 때문에 상할 수 있어서 어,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멀치까지 다 뿌리신 다음에는 물을 한 번 더 흠뻑 주시는 것이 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어, 하시면 어, 잡초 없이 화단도 관리하시고 어, 깔끔한 가장자리를 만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비디오를 보시고 한번 어, 집에서 화단 가꾸실 때 해보시고요. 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